제이슨킹수학입니다.
1,000원 가지고 사지. 모두 몇 가지입니까? 그럼 어떻게 할래? 제일 비싼 거 하나 사자 그냥. 필통 사고 끝. 그 다음 비싼 거. 공책 사고 끝이야? 응? 그치, 1,000원이니까 돈이 안 되지?
네.
그 다음에 뭐 할래? 비싼 거. 자 하나 사자. 또, 자 사고, 지우개 살 수 있지? 어? 플러스 지우개. 또 자 사고, 뭐야? 샤프심 살 수 있지?
네.
왜냐면 이게 돈이 되니까. 그 다음에 연필 사고 뭐 살 수 있어?
샤프심?
지우개. 연필 쓰고 샤프심 살 수 있지? 연필, 지우개, 샤프심은 안 되나? 다 되네? 응?
네.
그렇게 됐고. 그럼 이게 연필 끼고 사는 거고. 지우개만 살 수 있지? 또는 지우개 샤프심 있겠지? 또는 샤프심만 살 수 있겠지? 또는 연필만 살 수도 있겠지? 복잡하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가지가 된다는 거지.
여기까지?
답이야.